눈을 맞추고 잡으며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.
C4 한번 제가 오늘 먹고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맛은
대전 엠비씨 바른교육 캠페인은 특성화 일 주년 글로벌.
음 체리 맛이에요. 우리가 먹는 그런 핫식스랑 비슷한데 체리 맛입니다. 카페인이 좀 많이 들어가서 저는 오늘 밥만 딱 먹고 운동을 할 계획입니다. 확실히 지치는 건 좀 덜하네요.
음, 역시 강력하네.
아, 아, 강력합니다.
자, 들어보쇼.
음, 여기 뒷, 뒷목이 살짝 그 부스터를 먹었을 때 그 느낌이 있습니다.
어. 아, 있어? 내가 보기에도 평소에 운동하는 거랑 좀 안 지치는 것 같긴 해.
아, 좀 느낌이 원래 같으면 되게 숨차고 되게 힘든데 좀 그런 거를 덜 해주는 부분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.
어. 이번에 다시 홍콩 여행 가면 C4 다시 사올 거야?
어, C4 부스터가 저는 가지고 있긴 해요. 우선은 그거 먹어보고 또 나중에 뭐 또 갈 일 있으면 사오는 거고.
와, 오늘부터 뺐어. 네, 이제 훨씬 뺐어요. 갈라지는 게, 어. 네, 맞는 것 같아요.
등 한번 봐볼래?
와, 좋다.
이 정도면 몇 등 할 거야? 우리 그때 보지 않았나?
아.
그렇죠. 오. 이런 거, 아, 괜찮은데? 이런 거 사야죠. <laughs>
그러면 보충제 하나 먹어.
아, 보충제.